안녕하세요. 진실을 전하는 불이야TV입니다. 최근 광화문 한복판에 조선대사관이라는 이름이 적힌 대형 구조물이 설치됐다가 사라졌습니다. 이 구조물은 철근으로 만든 대형 설치물로 개인이 마음대로 세웠다가 혼자서 쉽게 치우기 어려운 규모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종로구청에 확인한 결과 구청은 민원이 접수돼 현장에 나갔지만 이미 구조물이 없어져 있었다며 구청이 직접 철거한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도로 사용에 대한 사전 허가나 협의가 없었던 점을 들어 사실상 허가받지 않은 시설물이었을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문제는 이 구조물의 성격과 설치 규모를 볼 때 개인이 단독으로 진행했다고 보기 어렵고 어느 정도 준비된 단체나 집단이 조직적으로 개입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소가 광화문이라는 점에서 정치적인 상징성을 노린 계획된 행동이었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반국가적 성향을 가진 단체들에 대한 간접적 후원이나 예산 지원이 확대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있습니다. 이처럼 헌법 질서를 해치는 설치물이 대한민국의 중심 광화문 한복판에서 상당 기간 방치됐다는 점에서 서울시, 종로구청, 경찰 등 관계기관의 안이한 대응과 책임 회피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일은 단순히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광화문에서는 팔레스타인과 하마스 테러 집단을 지지하며 마두로를 석방하라는 구호와 노골적인 반미 선동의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안보와 한미 동맹 관계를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의 조직적인 활동입니다. 과거 이태원에서 테러 조직과 연관된 인물이 적발된 사례를 떠올리면 현재 우리 사회가 국가 안전을 위협하는 세력에 대해 제대로 대응하고 있는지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조선대사관 설치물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현 정부의 안보 인식과 공직사회의 느슨한 태도를 보여주는 사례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제는 시민들 스스로가 국가 질서를 해치는 행동을 목격했을 때 즉시 민원을 넣고 제보하며 공권력이 제 역할을 하도록 요구해야 할 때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를 영상으로 먼저 함께 보시겠습니다.
특검에서 총 8회 수사를 했는데 5회가 이 수첩입니다. 그러면 5번의 피신이 됐던 진술조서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제 조서가 아니면 이 수첩을 입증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조서 왜 제시 못합니까? 그 다음 이 수첩의 공신력을 입증할 수 있는 다른 증거 마찬가지 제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 제시 않고 있다가 갑자기 내일 모레 구형하는데 쭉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은 재판부의 예단을 갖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두 번째는 제가 그 조사 과정에서 그 세 번째인가 쭉 진술했습니다. 그때는 참고인으로 하더라고요. 참고인으로 하고 5회 자기들이 원하는 답을 안 내니까 피의자로 바꿔서 내란 목적 살인 예비 음모 해가지고 피의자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총 5회입니다. 평양 무인기까지 5회. 그리고 그 조사 중에 제가 아니 이런 식으로 조사를 하면 양평 공무원이 왜 자살했는지 나도 똑같은 입장이다 이런 소리를 했어요. 그런 소리 조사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A는 B다라고 진술을 했으면 A는 B다라고 써야 되는데 C는 D다라고 써놓고 그럼 제가 다시 고쳐야 되는 겁니다. 그 고친 부분이 대부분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여러 말 것 없이 딱 한 가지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아까 어디 갔어? 그리고 여인형 뭐 소용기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계엄 끝나고 나서 왜 계엄을 이렇게 했을까? 나라면 이렇게 했을 텐데 이것이 앞부분이고 뒷부분은 저는 정보사령관하고 777 사령관 했던 사람인데 정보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군에서 정보라는 것은 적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적이 어떻게 행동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대비해야 된다. 이런 거를 하는 것이 정보의 업무인데 이 당시에는 뒷부분은 아니 그러면 계엄을 한다면 계엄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이러이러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까지 생각해봤나? 라는 취지에서 쓴 부분을 역행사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요. 여인형, 저는 소환시라고 기억을 하는데 여인형이 소환되면 박안수도 소환될 것이고 그 다음에 김흥준도 소환되겠구만. 텔레비에 나왔으니까. 그리고 지금 술 많이 먹었는데 조식은 내일 아침 원래 안 먹으려 했는데 조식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이걸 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강은 차오. 그러면 조식을 하니까 저희 집이 그 금강에 가까웠습니다. 거기 복집이 많은데 강은 나중에 가서 복국은 나중에 먹어야겠다. 그래서 강은 차오라고 썼다. 이렇게 진술을 다 했고 여기 역행사 대비해서 구사단과 34가 나오는데 역행사라는 것은 증언해준다고 그 계엄군을 도와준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진압군으로 올 수 있다. 그것이 구사단으로 34를 정한 겁니다. 그런데 34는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20년 11월에 해체된 부대입니다. 그러면 이 20년 12월에 해체된 부대를 가지고 국방장관하고 이걸 논의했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니 그렇습니까? 그다음 요 장을 썼으면 곽종근, 그렇게 임무 많이 받았다는 곽종근, 이진호 수방사령관, 문상호는 왜 없습니까? 드론사령관 김용대는 한 줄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뭐 선관위라든가 평양 무인기라든가 그 구삼회라든가 뭐 선거관리위원회, 뭐 노태악 선관위원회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데 이걸 갖고 갑자기 이렇게 들이대가지고 쭉 가면은 저희가 반박할 수도 없고 또 여기는 많은 변호사분들은 한 줄도 지금 읽어본 것이 없습니다. 제 피신이나 뭐 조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소송진을 좀 해주실 걸 부탁드리고 만약에 조서를 제시하지 못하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특검의 수사 방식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검은 구형을 불과 이틀 앞두고 공소장을 변경했습니다. 이미 증인신문과 증거조사가 끝난 상황에서 공소장의 내용이 바뀌며 재판을 다시 진행해야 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재판의 기본 원칙을 흔드는 무리한 판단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논의가 2024년 3월부터 시작됐다고 주장해왔지만 이번 공소장 변경을 통해 그 시점을 2023년 10월 이전으로 크게 앞당겼습니다. 수사의 핵심 주장 자체가 재판 도중 바뀐 셈입니다.
특검이 핵심 증거로 제시한 노상원 수첩 역시 신뢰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특검은 수첩에 적힌 조식이라는 단어를 손식, 즉 손식 지작사령관을 지칭한 표현이라고 해석하며 계엄 모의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노상원 씨는 법원에서 술을 많이 마셔서 아침 식사, 즉 조식을 하겠다는 의미였다고 설명했고 재판 중 웃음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더구나 수첩에 등장하는 계엄 대비 부대로 지목된 부대는 이미 2020년에 해체된 부대로 확인되어 특검이 주장하는 2023년 계엄 모의설의 근거가 얼마나 빈약한지를 보여줍니다. 특검은 대통령이 강화수당 인상을 언급해 군 지휘관들을 계엄에 동조하도록 유도했다는 곽종근의 증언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현장에 함께 있었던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수당 이야기는 본인이 군 사기 진작 차원에서 먼저 꺼낸 것이라며 그 자리에서 계엄 이야기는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특검의 주장은 현장 증언과 맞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정황들을 종합하면 이번 특검 수사는 단순한 해석 차이를 넘어 조작과 무리한 공소 제기로 수사 자체의 신뢰를 흔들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 사건이 유죄냐 무죄냐를 따지기 이전에 재판 자체가 성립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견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좌파 진영의 내란 몰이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 희생양이 되고 있다는 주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재판을 넘어 역사의 기록으로 후대에 길이 남을 중요한 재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실이 왜곡되지 않도록 정확한 정보 전달과 냉정한 판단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가짜뉴스를 이기고 진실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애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